이제 와서 말하자면 저는 이렇게 요괴인 구미호가 되기 전까지는 그저 이 숲에서 요술을 부릴 줄 아는 숲속의 조그만 여우였습니다. 이쪽 근처에 숨어 있을 거야.
어디 있는 거지?
잘 확인해야 돼.
어디지?
이쪽 근처다.
어, 무슨 소리야?
야!
뭘 한다는 거지? 뭘 알고 있던 거야?
그 매박사는 꼭 죽어야 돼.
다리 쪽이다!
안 돼!
다리 줘, 다리 줘, 다리 줘, 다리 줘.
탈출 오케이 갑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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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벚꽃나무가?
잠시만.
조심해 다들 조심해 다들 조심해.
오, 매혹사님! 매혹사님 정신 차리세요!
매박사는 꼭 죽어야 돼.
매박사 주위에 잘 있어. 녀석은 다시 나타나게 돼 있으니까.
분명히.
이런 젠장.
녀석이 근처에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상자 쪽입니다.
뭐야, 벚꽃나무가.
박사 주위에 잘 있도록 해.
벚꽃나무가 벚꽃나무가.
어!
피.
마일드님 벚꽃나무가 이상합니다!
아까 확인했어.
오, 뭐야, 뭐야.
뒤쪽이야!
야, 뒤에 조심해.
죽였다.
죽였다.
뭐야?
어디 갔어?
아!
야, 진짜.
아! 다날 테마사 마무리를 잘 해주게. 빨리 가게. 녀석은 아직 불사의 몸 되기 전이야.
머리를 망설이는데.
도망쳐! 아니야, 잡아 그냥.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빨리 최대한 빨리 잡아야 돼.
어딨어, 어딨어. 안 돼! 그럴 리 없어.
아무리 강력한 힘이라 해도 세 명을 한꺼번에 잡기 힘들걸.
아니,
이거
어,
녀석을 꼭 잡아주게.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있는지 말해줄게.
모습을 드러내.
여기 있을 텐데.
내가 안 보이는 거야? 난 니들 주위에 있는데.
어디 있는 거야?
당연히 안 보이지. 가능한 퇴마사들 같으니.
하등하다니, 난 너희들을 몇 명이고 잡았어.
우리가 얼마나 각국에서 유명한데. 그 정도로. 여기 어디서 소리 났?
소리가 났다. 경계!
좋았어. 내가 밑에서 찾아보도록.
여기다, 여기다!
어디, 어디, 어디?
여기가 어디야?
밑에, 밑에, 밑에!
네. 어디라? 저기 있다.
어디지, 어디지? 어디로 갔지? 여기 있었는데? 저건가? 아닌데.
아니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야. 여기 그 신전 있는 곳이야. 커다란.
커다란 성이 있는 거?
이쪽이, 이쪽이, 이쪽이야, 이쪽이야.
어딘가.
지금 라스테마서 살아있나?
그래, 난 지금 있어.
그럼 그래서
어디 있는 건가?
몰라도 돼.
지금 쪽으로 오고 있다. 지금 거기까지 이동했다.
우와. 아!
날 때리면 어떡하나?
미안하다.
난 완벽한 힘을 얻다고 하지 않았나?
분명 안 보였는데?
아, 뭐다 알라테마스가 바로 앞에서 죽었는데.
저 밑에 있다, 저 밑에 있다, 저기 밑에 있다.
이제 날 보이겠지?
나 있다고. 이길 것 같아?
덤벼라.
아니?
어디 가는 거지? 분명 여기 근처에
빠졌어.
위야, 하드가 태웠어.
뭐야? 어디 간 거야?
요망 기술만 배워가지고 딴 거로 우리를 죽일 수 있을까? 사라졌다. 여기야!
아! 넌 일로 없을 수가 없.
뒤도 못 보는군.
저 있구만.
어디야?
이게?
아, 너 대망사 위험해.
그런 기술로 우리를 잠시만. 우리를 잡을 수 있을 것 같나? 이런 구미호 같은.
이제
또 사라졌다. 어디지? 여기 있었는데? 저기 뒤에, 뒤에!
<laughs>
여기 있구만.
나의 꼬리를 봐라.
뭐,
완벽해졌다.
또 사라졌다. 오, 뒤에!
안녕.
오, 잠깐만.
뭐야? 어디 갔어? 저 아니?
아니,
뭐지?
네 뒤에 있지.
분명 붙어있을 텐데. <laughs>
이게?
내가 뒤를 잡았다! 오, 어디야? 사라졌어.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왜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빨라? 여기 있었는데?
아,
만만치 않구만, 역시.
여기다.
안녕.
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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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여기 있구만.
또 살았다.
난 여우라고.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발 묶었어. 때려, 때려.
저기!
이 녀석의
봉인된 무적을 태워버리겠다. 아무튼 뭐? 나.
이제 와서 말하자면 저는 이렇게 요괴인 구미호가 되기 전까지는 그저 이 숲에서 요술을 부릴 줄 아는 숲속의 조그만 여우였습니다. 옛날 이야기를 해보자면 여느 때와 달리 숲속에서 지내던 중 인간이라고 불리는 것들이 이 숲에서 마을을 짓는다는 소문이 있었죠. 저는 평소 호기심이 넘치는 성격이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을 만나보고 싶어서 수십 년 동안 인간으로 변하는 요술을 연마한 뒤 드디어 사람들이 산다는 마을로 내려갔어요. 저는 난생 처음으로 인간으로 변한 뒤 마을을 내려와 보니 이제까지 보지 못한 환상적인 광경들이 펼쳐져 있었어요. 마을 사람들이 시장에서 물건을 사고 팔며 다니는 모습들, 사람들이 서로 웃고 떠들고 장난치는 모습들, 야생에서 호랑이들에게 쫓겨가며 겨우 삶을 연명해가는 모습과 정반대로 너무나도 평화롭고 즐거웠어요. 저는 처음으로 겪어보는 이 상황들이 너무 신기하고 즐거웠습니다. 저 싱그러움이 넘치는 벚꽃나무 아래로 마을 사람들이 직접 뭉쳐서 만든 조그마한 집들, 집들 사이로 간간이 나 있는 나무들이며 벚꽃나무 아래 웅장하게 퍼져 있는 폭포며, 내가 예전에 살던 야생에서는 절대 볼 수 없었던 것을 인간으로 변신해 이렇게 인간들 속에서 그 풍경들을 지켜보니 너무나도 아름다웠습니다.
사람들에게 다가가도 제가 여우인 것을 눈치채지 못한 듯 그저 친절하게 베풀어 주었죠. 시장에서는 사람들이 먹을 것을 나눠주고 서로 춤을 추고 노래를 같이 부르며 다녔어요. 이상하게 저는 그때 눈물이 흘러나왔어요. 왜 눈물이 흘러나왔는지는 몰라도 그저 눈물이 계속 나왔습니다. <laughs> 왜였을까요? 마을 사람들의 따뜻한 인심에서였을까요? 너무나도 기뻤습니다. 하지만 그때 전 기쁨에 취해 방심을 하지 말았어야 했어요. 제가 방심한 탓에 인간으로 변하는 요술의 효과가 사라졌는지는 몰라도 어느새 전 길 한가운데서 흉측하게 털이 난 반인 반수의 모습으로 변해져 있었거든요. 반인 반수의 모습으로 변하자마자 웃고 떠들던 마을 사람들은 그 자리에서 자리를 멈추며 모두들 나를 노려보고 있었어요. 아까 웃고 떠들던 모습은 애초에 없었다는 듯이 너무나도 냉정하게 저를 괴물 취급하듯이 바라보고 있었어요. 저는 그 순간 그 자리에 얼어붙어 버렸거든요. 하지만 이렇게 있다가는 죽을 거란 생각이 본능적으로 몸을 감싸왔습니다. 죽을 듯이 그 자리를 박차 도망쳤어요. 마을 사람들은 나를 찾아내기 위해서 모든 곳을 돌아다니고 저는 마을 사람들을 피하기 위해서 모든 곳을 피해 다녔어요. 하지만 저는 결국 아주 깊은 절벽의 벼랑 끝에서 궁지에 몰리게 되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아까의 정은 전혀 없었다는 듯이 계곡의 끝자락에서 저를 천천히 옥죄어오고 있었어요. 저는 한 발짝이라도 움직이면 저 끝없는 나락으로 떨어질 것만 같았거든요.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저에게 자비도 없었다는 듯 저에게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저는 결국 그 끝없는 절벽의 끝에 발을 헛디뎌 저 나락 너머로 빠르게, 더욱 빠르게 떨어지고 있었어요. 더욱 빠르게 내려가 더욱 더욱 빠르게. 그 순간 저는 이전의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어요. 난 인간들을 용서할 수 없어. 어째서 저는 이 짧은 순간을 위해서 긴 시간을 보내고 이렇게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된 걸까요? 이렇게 나를 버린 인간들을 증오할 거야. 저는 이렇게 최후를 맞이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난 이제 이 끝없는 절벽에서 저는 그저 인간들이랑 같이 지내고 싶었지만 쿵 하고 떨어지고 처참한 시체로 남게 되었지만 이미 때는 늦었습니다. 다시 이렇게 너희들 앞에 나타나서, 하지만 저는 이런 괴물의 모습이라도 다시 나타나서 이렇게 말할 겁니다. 날 이렇게 만든 너희들을 죽여버릴 거야. 바로 지금 말이야. <laughs> 각성 장소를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어떤 환경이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저게 각성 장소였군요. 도망가. 도망쳐야만 해. 어! 어! 이렇게 되는 거였군요. 구미호의 검, 마물의 영혼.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되었네요.
Eyes in the sky, gazing far into the night. I raise my hand to the fire, but it's no
마일드님,
네네네.
use, 'cause you can't stop it from shining through. It's
마일드님,
뭔가요?
이걸 말씀을 드려야 돼서 말씀드리겠습니다. Texture pack 영혼을 만들어주신 분은 육식토끼님이시고요.
네, 얘기하려고 그랬어요.
네.
일단 포로님 말씀하셨으니까 다 얘기해주세요.
아, 네, 그리고 구미호의 검을 texture pack을 제작하신 분은 머신님이십니다.
어허.
네, 이렇게 멋있게 칼을 만들어주시고 구미의 영혼까지 만들어주셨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잘 보이시죠?
자, 이렇게 이쁘장하게 잘 만들어 주셨어요. 자, 우리 다른 분들 다 어디 계시죠?
아유, 깜짝이야.
아이고, 깜짝이야.
사람들 어떻게 영상 재밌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또 친구분들께서 우리 이 구미호의 기술, 멋진 기술의 texture pack을 만들어주신 분은 우리 옆에 계신 우리 포로님께서 직접 일일이 하나다 몇 시간 동안 심혈을 기울여 가면서 만든 그런 기술이므로 우리 포로님에게도 여러분들 많은 격려와 박수도 부탁드리겠고요. 그리고 또 오늘 연기해주신 우리 많은 친구분들에게도 격려의 박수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우리 왜 다들 어디 갔나요? 왜 TP 안 나타나죠?
어?
<laughs>
나왔는데?
다
다 왔는데?
자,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남장이 유튜브, 그 다음에 라더니 유튜브, 연단이 유튜브, 그리고 지금 여긴 안 계시지만 3월달에 돌아올 우리 마요니 유튜브까지 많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laughs>
그리고 이제 조만간 또 다시 시작하게 될 우리 포로님과 그 다음에 타날님, 메리님, 그리고 알라님까지 많은 관심 우리 메리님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저희는 다음번에 더욱더 신선하고 재미난 컨텐츠로 여러분들 안방을 다시 한 번 더 똑똑똑 녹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뿅!